가끔 의욕이 과할 때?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퀄리타스반도체 조웅래 선임이라고 하고요. 예, 저는 고속 인터페이스에서 디지털 설계를 도맡아서 하고 있고, 저는 성격이 좀 소심한 편이고요. 예, 오늘 이제 회사 대표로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게 되어서 예, 굉장히 떨립니다. 이제 우리 회사는 이제 어떤지, 저는 어떤 직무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여기는 저희 사무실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 예, 사무실 같은 경우는 카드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는 이제 사무실 내부 모습이고요. 예, 라운지 공간이고, 예, 옆에는 지금 회의, 회의실 회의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입장을 해볼게요. 제 직무는 휴대폰이나 이제 모바일 기기 같은 데 들어가는 고속 인터페이스에서 디지털 파트를 맡아서 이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알티엘 설계를 하고 이제 시뮬레이션 해서 이제 검증까지 하고, 그 다음에 frontend 단계를 이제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계의 선두에 있는 기술을 사용을 하면서 현업에 적용을 하다 보니 많이 발전한다고 느끼고, 그리고 그만큼 전문성을 인정을 받아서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예, 기쁨입니다. 예, 여기는 제 책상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은 예, 이거는 출퇴근을 책임지는 이어폰입니다. 이제 지루한 작업할 때 이제 이어폰 이제 끼고 이제 하면은 좀 덜 지루하기 때문에 예, 무선 이어폰이 있고요. 그다음에 워치를 제가 들고 다니는데 집에는 충전기가 없습니다. 예, 충전은 회사에서. 그다음에 요 무선 충전기 삼 종 세트입니다. 휴대폰, 그 다음에 이제 워치, 그 다음에 이제 이어폰 충전을 할 수 있는 어, 충전기고, 요거는 제가 어, 점심 먹고 먹는 종합 비타민. 예, 점심시간이 좀 자유롭기 때문에 한 열한 시 반 정도에서 운동을 가가지고 한 시 정도에 돌아와가지고 어, 보충제를 한번 타먹습니다.
싱크 파일도 설계 다 했고요.
아, 네.
예, 지금 실무 코칭 진행 중이고, 옆 팀에서 이제 협업 요청이 온 거에 대해서 일정 조율을 지금 하는 중입니다. 일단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거는 이 수석님께서 이제 한번 가본 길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모르는 거를 하면서 되게 헤매이는 것보다 확실하게 목표를 갖고 이제 따라간다면은 마음의 안정감도 굉장히 있고, 이제 이미 해본 일에 대해서 멘토를 이제 받을 수 있으니까 보기 굉장히 좋습니다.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일단 조웅래 선임이 처음 입사했을 때는 이제 많이 제가 경력차가 많이 나서 많이 어려움을 많이 탔었는데, 어, 제가 많이 멘토링도 해주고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많이 이제 적응을 했고요. 실력이 이제 일취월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뭐 일 년 했는데 저보다 잘하는 느낌이고요. <laughs> 그런 정도로 아주 뛰어난 분인 것 같습니다. 조웅래 선임 같은 경우는 경력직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고 한 삼 개월? 삼 개월 정도 적응 기간을 거치고 바로 실무에 투입했고요. 신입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통상 반년에서 일 년 이상 트레이닝을 거치고 있습니다.
예, 설계하다가 이게 막힐 때 이렇게 한 번씩 휴식을 취하면은 설계도 더 잘 되고 좋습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탕수육 제가 쏘겠습니다.
어, 탕수육 정도는.
좀 쟁반짜장, 새 짜장 하나, 삼선볶음밥 하나, 새우볶음밥 하나, 그 다음에 탕수육 대.
아, 국내 장점은 되게 쇼핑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핫한 세일 같은 거를 하고 이런 게 있으면은 정보를 좀 빨리빨리 알 수가 있어요. 좀 가끔 의욕이 과할 때? <laughs> 아, 장점이 장점.
아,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선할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좋아요.
워낙 성격이 좋으셔가지고 되게 싹싹하시고 되게 사람을 편하게 해주세요.
어, 탕수육이다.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아, 예. 어, 최근에 이제 그 회사에서 대회를 했습니다. 챗지피티 경연대회인데, 예, 제가 좀 운이 좋게도 제가 일 등을 이제 했습니다. 일 등 상금이 이제 삼백만 원이고 팀 회식에 이제 오십만 원을 이제 쓰게 됐고, 나머지는 통장에 저축을 예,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어, 대회를 이제 열어서 저한테도 굉장히 뜻깊은 기회가 됐고, 아, 요런 어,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이런 대회 같은 것들을 좀 더 많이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번 주 데프팔 전달 일정이 어떻게 지금 될까요?
팀도 전부 다 추가해서 추출해가지고 전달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주 금요일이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현재 지금 재택근무 중인 어, 저희 직원이랑 이제 화상회의 중입니다.
네, 재택근무할 때도 지금 사내 출근하신 분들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퀄리타스반도체 소개와 제 직무 소개를 마쳤는데요. 어떠셨나요? 괜찮았습니까? 어, 우리 회사는 고속 인터페이스 설계 회사로 올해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성으로 앞으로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자유로운 근무 환경과 어, 쌓인 대휴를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어, 성장이 많이 기대가 되는 회사이니까요. 어, 많은 후배님들과 이제 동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